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8월 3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오전장까지는 시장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았었는데 다행히도 오후장이 조금은 돌려 세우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도 코스피는 마이너스 0.4%로 마무리되었고, 또 코스닥이 오후장이 크게 돌려 세우면서 결국에는 1%의 급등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에코프로 그룹주의 강세가 있었고 또 셀트리온 그룹주까지 코스닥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의 강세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시장을 조금은 돌려 세웠던 것 같죠. 이어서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자, 코스피 내에서는 반도체 관련주 오늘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었고요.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렇게 흐름이 좋지 않았었고, 뭐 다른 종목도 그렇게 흐름이 좋지 않지만 그래도 제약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온 이쪽의 흐름이 오늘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제약업종이 강세를 보였고, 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제약바이오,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셀트리온 제약 이쪽에 강세 흐름이 나왔었죠. 그리고 에코프로 그룹주도 마찬가지로 오늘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막판에 시장을 조금은 돌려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코스피 수급을 볼게요. 자, 오늘도 역시나 수급이 좋지 않았어요. 외국인은 그렇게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기관 쪽에서 6,700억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게 장 막판쯤에 기관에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시장도 상승으로 마무리되었고 또 기관의 수급도 매수세로 찍히지 않았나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오늘도 수급이 좋지 않았고 기관 쪽에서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또 하이닉스도 기관의 순매도가 나오고 있고, 반면에 외국인의 이탈은 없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고 그 물량이 나가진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걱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네이버는 이 종목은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네요. 그리고 모처럼 강한 상승이 나왔던 에코프로, 오늘은 기관 쪽에서 많은 순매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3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SK바이오사이언스, 셀트리온헬스케어, 현대모비스, LG화학 이렇게 각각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은 에코프로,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헬스케어, S-오일 이런 순서대로 매수를 했었네요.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면 전날 나스닥이 2%가 넘는 급락이 나왔어요. 아마도 미국의 신용등급 이슈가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요. 오랜만에 2%가 넘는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종가상의 위치를 보더라도 이번에 처음으로 21선을 이탈했어요. 그래서 지난 5월쯤에 한 차례 이탈하고 나서 그 뒤로는 계속 21선 위에서 머물렀었다면 이번에 처음으로 이탈했죠. 그리고 S&P 500은, 자, S&P 500도 1.4% 가까운 하락이 나왔고요. 여기는 아직까지 21선을 이탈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1% 가까운 하락이 나왔죠. 또 반도체 지수가 무려 3.8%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도 아직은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니까 조금 더 추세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는 일본 니케이가 다시 한번 1.3% 급락이 나오고 있고, 대만은 지금 1.8%로 표기가 되었는데 오늘 휴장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어제인 것 같고, 또 중국 상해지수는 반대로 전날과 동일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물론 많은 전문가는 제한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여기에 조금 더 동의를 하고 있어요. 어쨌든 지난 2011년에는 처음으로 이런 사태를 겪었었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두 번째거든요. 자, 개별 종목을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2020년 3월 당시에 코로나 확진자 수가 크게 증가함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왔고, 또 아마 2020년 8월쯤 코로나 2차 대유행이 나왔잖아요. 하지만 2020년 3월처럼 이런 급락은 나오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두 번째인 만큼 굉장히 과민하게 반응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 그 여파가 미칠지 모르니까 제가 당분간은 관망을 하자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지금 차트는 2011년 당시에요. 자, 그때는 무려 일주일 사이에 22% 급락이 나왔고 그게 상당 부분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미국 시장만큼은 지금 과열 구간에 접해 있는 만큼 계속해서 당분간은 관망을 해보자고 말씀을 드리겠고, 또 제가 신용등급 강등에 따라서 이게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지 저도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자, 기본적으로 신용등급이 강등이 된다는 것은 국가, 회사, 개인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신뢰도가 하락이 되겠죠. 그럼 비싼 이자를 내면서 돈을 빌릴 수밖에 없고, 또 국가는 국채를 발행할 때 이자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이 되었기 때문에 미국 내에 있는 많은 자금들이 유럽이라든지 일본, 중국, 한국 이런 다른 국가들로 빠져나가야 되는 것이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미국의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시장은 단지 미국만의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고요. 미국이 안 좋다는데 다른 국가는 오죽하겠어, 이런 생각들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미국의 신용등급이 떨어짐에 따라서 자금들이 미국에서 빠져나가야 되지만 해외 자금들이 오히려 미국으로 다시 들어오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자금들이 주식으로 보자면 증시 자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달러도 하락하는 것이 정상이라면 이것도 마찬가지 논리를 적용하면서 오히려 환율이 오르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물론 이거는 미국만의 특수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고, 만약에 미국이 아니라 한국이라든지 다른 유럽 국가들 그랬었다면 이런 흐름은 나오지 않았겠죠. 만약에 삼성전자의 신용등급이 강등이 되었다면 시장은 단지 삼성전자만 떼놓고 볼 것이 아니고요. SK하이닉스라든지 한미반도체 그리고 DB하이텍 이런 기업들은 오죽할까 이런 생각들 때문에 오히려 주변 자금들이 다시 삼성전자로 몰릴 수 있는 하나의 과정이 만들어진다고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그게 글로벌 시장의 자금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하나의 명분이 되었고, 그렇다고 미국 시장으로 주식 자금들이 바로 들어가진 않고 있어요. 물론 미국 시장도 당분간 관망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고, 그 때문에 지금 며칠 동안 증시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섣불리 예측해서 대응하지 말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코스닥은 오후장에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코스피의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시간을 흘리지 마시고요. 최근에 시장 흐름을 보면서 그래도 시장보다 강한 업종이 무엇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꾸준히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코스피하고 종목 비교, 흐름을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간단하게 몇 개 예시로 한번 볼게요. 지금 삼성전자는 코스피와 비교해 볼 때 거의 지수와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26일에 지수가 저가를 경신했고 삼성전자도 그때 저점을 만들었었죠. 또 지금 코스피 위치도 26일과 거의 비슷해졌고 삼성전자의 주가도 26일과 비슷해졌습니다. 반면에 하이닉스는 조금은 흐름이 나은 것 같죠. 지금의 위치가 조금 더 상단에 있고, 반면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확연하게 시장 흐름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라든지 카카오뱅크 마찬가지로 시장 대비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반대로 자동차 관련주는 오히려 시장보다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26일을 기점으로 보시면 지금 주가의 위치는 오히려 시장 대비 더 하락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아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2차전지, 삼성 SDI도 마찬가지고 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최근에 일주일 동안의 흐름을 보면 그래도 플랫폼 기업들의 시장 대비 흐름이 좋았었고 반도체는 보합이었고 반대로 자동차라든지 코스피 내에 있는 2차전지 기업들 그쪽은 시장보다 좋지 않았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업종들 한번 비교해 보신다면 투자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은 특히 세 개 업종이 크게 시장을 주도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코로나 관련주들, 진단키트라든지 제약바이오 이쪽에 강세 흐름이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전도체 관련주, 이쪽 관련주들의 큰 상승이 나왔고 오후장에는 굉장히 변동성을 확대했습니다. 자, 그리고 LS그룹주들, LS그룹주가 이번에 새만금에 1.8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발표가 있었고 그 때문에 LS그룹주들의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LS그룹주가 상승이 나온 것은 오늘이 처음 상승은 아니에요. 지난 26일이었나요? 그때 에코프로 그룹주하고 포스코 그룹주, 이 그룹주가 최고점을 경신했을 때 그 시점에 새롭게 바통을 터치할 수 있는 2차전지 관련주로서 주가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뒤부터 다같이 조정이 들어왔었거든요. 자, 그런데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posco홀딩스 모두 마찬가지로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이때 크게 변동성이 한번 나오고 나서 계속 떨어지는 형태가 나오고 있죠. 반대로 LS그룹주 같은 경우에는 먼저 LS네트웍스 26일 고점을 지금 훌쩍 경신했고요.
그리고 LS전선아시아, 이 종목도 26일의 고점을 지금 훌쩍 경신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주사의 LS의 흐름은 그렇게 큰 반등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마 여러분들이 2차전지 관련주를 계속 관심을 가질 거예요. 하지만 시세를 분출했던 기간, 에코프로 그룹주라든지 포스코 그룹주들, 그 기간 자체가 굉장히 길었단 말이죠. 때문에 최근에 조금씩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는 LS그룹주들, 이쪽 업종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고, 어쩌면 새롭게 지금 떠오르고 있는 업종인 만큼 에코프로와 포스코 그룹주보다도 오히려 관심도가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기사를 보면 새만금의 2차전지 소재 관련 제조시설을 무려 1조 8조 원에 들여서 건설한다고 발표를 했던 만큼 이와 같은 내용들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어제 오늘 시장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2011년 차트, 그때와는 다르게 물론 어제는 주가의 급락이 나왔지만 그거에 비해서는 주가는 크게 떨어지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하락으로 마무리되기를 한번 기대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무더운 날씨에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